만날 사람 여기서 그냥 만난 건데요. 같은 이제 귀한 이제 시대적 사명을 받아가지고 함께 일하는 동역 동지 봉사자들로서 무슨 격려를 별도 할 게 있겠습니까? 서로가 위로하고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희가 서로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분은 나오는데 이분이 선교사인데 씨비에스
이나마 우리가 이제 에, 에, 이렇게 와서 보면은 적은 수라 할지라도 요즘에 진짜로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너무나 우리가 정말 부풀어 있는 모습을 가지고 큰 교단, 뭐 큰 뭐 여러 가지 교회, 뭐 이런 것으로만 자꾸 치우치다 보니까 작은 나무 밑에 숲과 풀은 보지 못하는 이런 모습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분이 선교사.
오늘 이렇게 초대교회에 와서 보니까요, 아, 좀 작은 곳이라 할지라도 말씀이 있고 은혜가 있고 서로가 이와 같은 함께 위로의 역사가 있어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부활절 이렇게 연합 예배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고린도 전서 십오 장 하게 되면 우리가 너무 잘 아시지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고린도 전서 십오 장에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부활이 되는가에 대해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부활에 대해서 이건 뭐 영적인 의미다 뭐다 해가지고 그냥 뭔가 과소평가하게 되고 뭔가 무시하게 되고 뭐 이렇게 뭐가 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분명히 거기 보면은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예, 우리가 영화로운 몸으로 우리가 이제 다시 부활하게 되고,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우리가 부활될 것이고, 예, 또 우리가 신령한 몸으로 부활됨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셔가지고 났을 때 제자들이 벌벌 떨면서 문 잠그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이제, 예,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가지고 거기에 부활하신 모습으로 완전히 육신의 부활의 모습으로 거기에 딱 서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정말 시공간을 초월한 이런 모습 가운데서 이 세상에 살다 우리가 너무나 제약을 많이 받습니다. 여기도 부딪히고 저기도 부딪히고 여기도 걸리고 저기도 걸리는 게 있더라도 우리가 신령한 참된 역사를 이루어나감으로 말미암아서 영의 문이 열리고 또 우리가 모든 범사가 우리 잘 이루어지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나가게 되면 이 다음에 우리가 정말 주님 재림하실 때 완전히 썩을 몸이 썩지 않고 약한 몸이 강한 모습으로 신령한 모습으로 이렇게 우리가 부활돼서 시간 공간을 초월하는 참된 삶을 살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희망과 소망 가운데 넘치는 삶을 살고 서로가 위로하며 격려하며 칭찬하며 서로가 이끌어주고 격려함으로써 함께 즐거워하고 복된 삶을 이뤄나가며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뭔가 트집 잡고 핑계대지 말고 우리가 살아내길 좋아합니다. 지금 우리가 디카도사께서 방금 전에 뭐 간, 이제 말씀하실 때 보니까 아, 뭐 홍해바다다 죽하는데 참 옳으신 말씀 우리가 들었고요. 예, 잘못하면 목사님들보다도 더 귀한 간증 잘하실 것 같고 말씀 잘 전할 것 같은데요. 이런 모습 봅니다. 사도 바울이 예, 바울 되기 전에 이름이 이제 뭐라고 했습니까? 사울이잖아요. 사울이 사울로서 그냥 있었으면 경거망동하고요. 정말 뭔가 기고만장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고난의 역사를 통해 가지고 새 사람 되고 나서 보니까 겸손하게 되고 온유하게 되고 참되게 되고 바른 역사가 이루어져서 변화받은 것처럼 오늘의 여기 계신 우리 귀하신 우리 동지 동역 되시는 분들 한탕 하시던 분들은 혹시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원래부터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거룩하시고 점잖으시고 이런 모습이었는가요? 아니면 우리 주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변화를 받으셨는가요? 우리가 기왕 변화받고 기왕 거룩한 반열에 섰으면 더욱더 이제 정말 이렇게 멋지게 또 우리가 겸허 겸손하며 성실 성결하면서 이 시대에 밝은 등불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희망과 소망을 비춰주시는 오늘 여기 모인 우리 초대교회뿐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 귀한 동지 여러분들 발걸음 가는 곳마다 성경의 말씀대로 복이 임하기를 원하며 시온의 들을 활짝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하나님 영광의 박수.
네.